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고고컴입니다. 이에스피 팔이육육을 통해 IoT 체험하기, 오늘은 어, C++ 언어에 대해서 어, 기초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에는 C 언어에 대해서 어, 몇 가지 배우셨는데요. 어, 좀 다른 개념을 가지고 있는 C++. 네, 오늘은 그, 그 언어를 체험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C++라고 하면은 이제 일명 객체, 객체지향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OOP라고 하는데, 예, Object Oriented Programming이라고 이제 저희가 어, 칭합니다. 자, 여기서 어, 객체라고 하는, 자, 오브젝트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어떤 대상을, 오브젝트죠. 어떤 대상을 어, 구분을 해야 되겠는데, 예, 뭐로 하냐면은 속성과 행위라고 하는 딱 두 가지의 패턴으로만 구분을 하는 것입니다. 네, attribute하고 behavior라는 것인데요. 이제 선뜻 이해가 안 가시죠? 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사람을 이제 예를 한번 들어서 보면은, 자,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은, 뭐 예를 들면 키가 얼마가 있고 무게가 얼마 나간다, 혈액형이 뭐다, 나이가 어떻다, 성별이 뭐다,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겠죠. 네, 그런 속성의 개념이 있는 것이고요. 자, 사람은 어, 행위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걸을 수 있고 입을 수도 있고 말할 수도 있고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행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딱 언뜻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네, 속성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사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특징을 나타내는 명사적인 특징, 아시겠죠? 요 명사, 요 명사를, 명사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동사, 네, 뭐 움직여야 되는 것이니까요. 그것이 바로 행위가 되겠습니다. 네, 딱 이렇게 두 가지의 에, 특징을 가지고 구분하는 것이 바로 객체 지향이고요. 자, 이런 객체를 개념을 가지고 어, 프로그래밍을 하는 것이 바로 OOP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뭐 말은 쉬운데 예, 프로그래밍에서는 어떻게 할지, 자, 더 보시겠습니다. 자, 아, 대, 객체지향 언어의 대표적인 언어가 이제 C 플러스 플러스인데요. 네, 자, 어, 클래스라는 게 있고요. 여기 보시는 클래스라는 것이 있고 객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 하면요. 자, 우선 아까 예를 사람으로 들었는데, 자, 사람이라는 것을 구분하기 위한 방법으로 정의를 하는 것인데, 그 정의가 아까 보셨듯이 속성이라는 것이 있고 행위라는 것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이것을 그냥 정의를 하는 것입니다. 정의. 자, 정의를 한다는 것은 일종의 새로운 데이터 타입입니다. 네, 변수 타입 그때 설명 들으셨죠? 그 변수의 타입 종류마다 그 크기가 다르고 메모리를 점유하는 크기가 다르는, 어, 다르는 어떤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데이터 타입인데, 네, 어쨌든 클래스라는 것은 그 두 가지 에, 어, 두 가지 속성과 행위를 정의를 해 놓은 새로운 데이터 타입이다. 자, 이렇게 일단 이해를 하시고요. 자, 그러면 객체는 무엇이냐? 그렇게 정의가 된 클래스를, 자, 사람을 우리가 정의하기를, 자, 키, 무게, 나이 등이 있고 행동하는 것이라고 구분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마다 다 다르죠. 키도 다르고 무게도 다르고 나이가 다를 테니 구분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 구분하는 것이 바로 객체입니다. 객체. 더불어 클래스가 새로 정의된 데이터 타입이라면 이 데이터 타입 아시죠? 변수 타입 옆에 이제 이름을 놓고 변수 이름을 놓고 정의를 하죠. 그러면 뭐가 되나요? 메모리를 점유하는 이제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데이터 타입이면 클래스를 두고 그것을 이제 메모리에 실제로 배치해서 써야 되니까 어, 객체 변수가 되겠죠. 변수. 그 객체 변수가 되는, 즉 클래스의 변수가 되는 것이 바로 객체인데, 네, 그렇죠. 어, 클래스의 변, 클래스가 어, 단순하게 예, 그냥 어떤 정의, 정의를 위한 개념이면 실제 써먹어야 되니까, 사용해야 되니까, 네, 그 클래스에 대한 변수가 바로 객체다 라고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자, 그래서 그, 어, 프로그램에서는 또 그 객체 프로그램에서는 그 변수, 정의해 놓은 변수들이 있는데, 이제 attribute죠. 이것이 속성이 되는 것이고, 행위, 행위를 해야 되는데, 어, 프로그램에서는 행위가 없지 않습니까? 그게 뭐냐면 바로 함수나 procedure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결국에는 프로그램은 변수를 정의하는 것이 속성인 것이고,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noun이죠. 명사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동사, 행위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함수나 procedure가 된다는 것입니다. 프로그램에서는요. 네, 바로 그, 그런 얘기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객체 변수가 있어야만이 어, 멤버라고 하는데, 저희가 그 객체를 이루고 있는 어, 제반 어떤 것들을 다 멤버라고 하는데, 멤버 변수 및 함수가 호출될 수가 있는 거죠. 즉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객체 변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C 플러스 플러스 언어, 즉 객체지향 언어의 또 다른 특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네, inheritance라고 합니다. 상속이라고 하고요. 어, 상속을 했을 때 네, 다형, 다형성이라고 합니다. polymorphism이라고 하는데, 어, 여러 가지의 에, 그 성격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똑같은 성격 물려받았다 하더라도 다른 성격을 가질 수 있으니까 아, 바로 그, 그런 것을 말하는 겁니다. 네, 상속이라고 하는 것은 부모로부터 속성과 행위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그러니까 그 형질이죠. 그대로 물려받아서 쓰거나 아니면 당연히 또 새롭게 추가되거나 아, 할 수가 있으니까 어떤 속성을 혹은 행위를 더 추가할 수도 있고 어, 기존의 형질도 바꿀 수가 있는 것이고요.
네, 다형성은 당연히 그대로 물려받았지만 자식 세대로 넘어가면서 어, 달리 이 행동이 될 수가 있으니까 어, 그런 어, 특징을 바로 다형성이라고 이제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객체지향 언어의 음, 가장 큰 특징입니다. 클래스, 객체, 예, 상속, 다형성. 네, 요거를 어, 한번 또 보시기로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어, 아두이노 C 플러스 플러스에서 클래스를 정의를 하려면은 자, 가장 표준적인 방법은 이제 이와 같습니다. 네, 클래스라고 쓰시고요. 여기다가 원하는 클래스 명을 이제 쓰고 이렇게 에, 괄호로 묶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잊지 말으셔야 되는 것은 클래스를 정의하는 그 마지막 라인에는 요 항상 에, 세미콜론을 쓰셔야 되고요. 요거 안 하시면 이제 어, 컴파일 때 오류가 납니다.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두 가지 개념이 있는데 퍼블릭이라는 수식어가 있고 프라이빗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 클래스에 정의된 멤버 변수나 함수가 프라이빗하게 쓸 것인지 퍼블릭, 즉 공공적, 개인적으로 쓸 것인지 공공적으로 쓸 것인지 이렇게 두 가지 개념이 있는데 프라이빗으로 정의를 하게 되면 그냥 이 클래스 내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 이 변수는 바깥에 나가지를 못합니다. 음, 함수도 마찬가지고요. 퍼블릭, 다시 말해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 외부에서 이 퍼블릭 함수라든지 변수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걸 실제 예를 통해서 한번 보기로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아무것도 쓰질 않으면 그냥 프라이빗이 됩니다. 네, 요거 염두에 두시고요. 자, 이렇게 정의 if and define에 의해서 정의가 안 됐으니까 최초에는 define을 하고 이렇게 수행되고 빠지겠죠. 그 다음에는 다시 다시 이걸 수행하려고 하면은 이게 define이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수행하지 않겠죠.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이 클래스명, 클래스 파일을 가지고 있는 이게 header 파일인데 이 header 파일을 여러 곳에서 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클래스 정의를 반복해서 해야 되니까 어, 두 번 이상 어, 중복이 되겠죠. 그래서 중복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표현을 써서 한 번만 그 프로그램 내에서는 한 번만 이렇게 수행이 되도록 하자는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자, 요거는 클래스를 정의를 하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 정의가 된 클래스 내에 이제 멤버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에 대한 실질적인 프로그래밍을 이제 작성을 해야 되겠죠. 그것이 바로 이제 C 플러스 플러스 파일, 씨피피 파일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implement 구현한다고 하는데 자, 이제는 어, 정의가 된 이, 이쪽에서 정의가 된 클래스로 이제 header명이 하나가 있을 수 있는 것이고요. 그걸 include를 해야 어, 떻게 정의되어 있는지를 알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include를 시켜야 되는 것이고 Include가 된 상황에서 이제 그 클래스명을 인식을 하니까 똑같이 이제 합니다. 함수인 경우에는 당연히 변수 타입, 돌려줄 변수 타입이 필요한 거고요. 클래스명 똑같이 주시고 요 콜론 두 개입니다. 콜론 두 개. 다시 말하면 이 클래스에 속해 있는 멤버 함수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자, 인수 목록은 똑같습니다. 함수하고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void, procedure니까요. 똑같습니다. 클래스명, 콜론 두 개, procedure 명이 되는 것이죠. 뭐 인수 목록은 똑같고요. 자, 이런 두 개의 타입으로 정의를 각각 이제 한 다음에 그 안에다가, 이 안에다가 해당하는 프로그램을 쓰셔야 되고요. 이걸 함수니까 요 끝에 반드시 리턴이라는 것이 있어야 되겠죠. 리턴, 이 변수 타입에 맞는 리턴이 반드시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그것이 함수고 없는 것이 procedure죠. 네. 자, 이렇게 예, 이 클래스에서 정의가 되어 있는 이 함수들을 모두 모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열을 해서 실제 구현, implementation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프로그램을 짜야 되는, 이제 작성을 해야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헤더 파일과 클래스 파일, 씨피피 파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그렇게 헤더 파일과 씨피피 파일이 생겼습니다. 두 가지가. 자, 그러면 일단은 그 해당 클래스를 사용을 하려면은 그 클래스 명으로 된 헤더 파일을 이렇게 include를 시킵니다. 네, 시키고요. 그 다음에 그 여기에 include가 되어 있으니까 클래스명 사용할 수가 있겠죠. 예, 클래스를 쓰시고요. 자, 어떤 명으로 할 것인지 이제 객체가 되는 것이죠. 객체 변수명을 쓰시고 혹은 포인터로 쓰시려면은 이렇게 asterisk를 써서 주시고요. 자, 두 가지를 만약에 예, 선언했다고 가정을 하면은 그 안에 있는 멤버들은 자, 객체 변수명 여기 있는 겁니다. 점입니다. 점. 포인트를 이렇게 두 가지 포인트를 주셔가지고 멤버 변수도 하든 멤버 함수를 하든 이렇게 포인트를 쓰셔서 하는 것이고요. 이게 변수니까 속성이니까 이퀄 해서 어떤 뭐 값을 정의하는 것이고요. 근데 함수인 경우에는 당연히 괄호 안에 이렇게 뭐 인수가 전달이 되겠죠. 네, procedure 마찬가지고요. 네, 이렇게 전달 가능하고요. 근데 만약에 객체 변수 포인터 형식으로 만약에 선언을 했다 그러면 요번에는 이 객체 포인터가 가리킨다는 의미로 이렇게 대시하고 이렇게 부등호를 써서 화살표 개념으로 어, 표시를 해야 됩니다. 점이 아닙니다. 포인터가 아니고요. 이렇게 예, 대시 부등호 해서 화살표인 것처럼 해서 이 포인터가 가리키는 멤버의 변수라든지 이, 이 포인터가 가리키는 멤버의 함수라든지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네, 이것이 이제 기본적인 사용 방법이 되겠고요.
네, 아두이노에서는 보통 센서를 컨트롤하는 부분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C 플러스 플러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클래스명, 어떤 변수명 뭐 쓰시든지 포인터명으로 해서 선언한 다음에 네, 이렇게 함수 내에서 사용을 주로 하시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예, 가장 흔했던 예가 바로 serial이죠. serial dot begin, 뭐 serial dot print 이렇게 썼었죠. 네, 그 serial이 바로 객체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작성할 수가 있고요. 자, 보통 여기서 어, 이제 기입되어 있죠. 보통 대부분 다 등록된 라이브러리는 다 C 플러스 플러스고요. 음, 헤더 파일에 해당하는 클래스에 정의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클래스명 새로운 형태의 데이터 타입이고요. 음, 클래스명 새로운 데이터 타입이고요. 네, 객체 변수니까 배열도 가능합니다. 그죠? 객체 변수명 예, 대괄호 숫자 쓰면 배열이 됩니다. 이해하시죠? 배열은? 네, 지금까지는 이제 클래스에 대한 개념, 객체에 대한 개념을 설명드렸고요. 자, 앞으로는 이제 실제 프로그램을 작성하게 될 텐데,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그 해당하는 파일들이 이제 위치해야 되는 곳이 있는데, 에, 클래스자가 붙은 이 클래스 파일들은 그 document의 아두이노의 libraries 밑에 이렇게 있어야만이 예, 컴파일할 때 참조가 되고요. 스케치 파일들은 어, document의 아두이노의 각각의 이름으로 dog robot, poly, 어, polymorphism, 로봇이라는 각각의 이름으로 이렇게 존재를 해야만 어, 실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일반적으로 만든 라이브러리는 반드시 라이브러리 안에 이렇게 존속을 해야만이 예, 컴파일할 때 문제가 없다는 것 어, 염두에 두시고요. 어, 편집기로 작성을 하셔서 해당하는 디렉토리에다 옮겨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아두이노를 어, 가동을 시키시면은 이, 이 클래스 파일들을 이렇게 예, 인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어, 연이어서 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